네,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에 나오셔서 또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지켜주시는 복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 이 장 후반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한 사람들, 즉 어제 이야기했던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될 삶의 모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서신서들을 보다 보면 생각보다 매우 구체적인 지침들을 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각 서신서들을 받는 사람들이 구체적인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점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현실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현실의 삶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 이 말씀의 이 내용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부분이다, 마음에 새겨야 되는 부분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베드로전서는 성도들에게 어떤 지침을 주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지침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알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부터 십칠 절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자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들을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무엇인가를 하지 않을 자유를 행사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는 육체의 정욕에 따라 살아가기를 거부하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십육 절에서도 자신의 자유를 악을 행하는 데 사용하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악과 나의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과 같이 되는데, 즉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데 자신의 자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바에서 진실하게 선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자유를 행사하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말씀은 이렇게 선한 일을 하고자 하는 우리의 결단, 악한 일을 멀리하고 악한 일에 기여하지 않기를 다짐하는 우리의 이 자유로운 결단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선한 일에 참여할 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가꾸어 나갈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우리의 풍성해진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선한 것이고 누가 진짜 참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각자 속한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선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선한 마음을 흔드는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선한 결단을 내리고 선한 결단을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결단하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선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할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때 그리스도인들은 여러 가지 고난에 처하면서 살았거든요. 그 상황들을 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과 함께 가장 많은 오해를 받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십팔 절을 보시면 어, 베드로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두려워함으로 순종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그 주인이 까다롭더라도, 즉 그 주인이 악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때 이 말씀을 보면서 상하 위계를 정당화하는 말씀으로 많이 인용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나쁜 주인이 너에게 부당한 명령을 하거나 너를 괴롭혀도 참고 일단은 다 따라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 말씀에서 이 그리스도인의 고난에 있어서 핵심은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시죠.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다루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고통을 받거나 처벌을 받거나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이 다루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당한 고난입니다. 즉 억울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억울한 상황, 이 부당한 고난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내 주관적인 판단에 따른 게 아닙니다. 내 생각에 억울하고 화나며 부당한, 부당한 고난이 아니고요. 내가 선을 행했을 때 돌아오는 박해와 핍박을 이야기합니다. 즉, 나쁜 주인이 부당한 명령을 내리고 불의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선하게 살아가는 나는 그 명령을 하-, 실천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거부하겠지요. 그럼 그 명령을 거부하게 되면 주인으로부터 핍박을 받게 될 겁니다. 그 핍박이 부당한 고난인 것입니다. 보통 이처럼 부당한 고난과 괴롭힘을 받게 되면 어떻습니까? 보통은 같이 화를 내, 화를 내거나 혹은 되갚아 주려고 할 것입니다. 아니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는 말처럼 절연을 하고 내가 거기서 그냥 쫓겨나게 되죠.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러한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라 라고 조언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부당한 고난의 상황에 마주했을 때 우리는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에 걸쳐 이야기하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합니다. 어째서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심에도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죄가 없으시고 그렇게 순수한 상태에서 모욕을 받고 죽음을 당하셨음에도 한 번도 모욕에 똑같은 모욕으로 대응하지 않으셨고요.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그들을 향해서 복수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모든 불의한 죄들을 감당하셨지요. 그분은 그 부당한 고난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셨고 그렇게 그 고난을 묵묵히 감당하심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그분이 감당하신 고난을 떠올릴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도 넉넉히 감당할 힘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될 때가 있지요. 저 또한 그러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군입, 군입대를 했을 때 후반기의 교육이 되게 과격했습니다. 가혹하다 싶을 정도의 얼차려와 가혹행위들이 있었고요. 그걸 수시로 날, 날마다 수시로 받아야 했고요. 그리고 우리를 이제 인솔하는 조교들은 인솔하는 동안 온갖 비속, 인격 모독적인 욕설을 저희들한테 퍼부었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했던 건 그렇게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저도 모르게 예수님이 떠오르더라고요. 예수님이 받으셨던 십자가에 비하면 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 아니겠구나, 그런 생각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감당하셨던 것을 생각하니 제가 받고 있는 부당한 대우를 견뎌낼 수 있는, 묵묵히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저도, 저도 모르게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선하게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이 훈련을 같이 감당해내야겠다라는 결단을 했던 적, 했었고요. 그렇게 후반기 훈련을 무사히 마치고 저 실질적인 군복무를 시작할 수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부당한 고난을 감당하면서 그 가운데서 선을 행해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한국의 그리스도인들, 한국 교회에게 큰 울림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처럼 한국 교회가 언론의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을까 싶습니다. 이 사회가 위기에 처했다며 사람들을 모으고 거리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고 그 목소리들을 가지고 언론에서 이런저런 또 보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보도에 따라서 대중들이 우리를 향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쏟아냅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고 있으면 우리 교회, 우리 교회가 고난을 받, 뭔가 핍박을 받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이런 핍박에 대해서 우리 교회가 보여주는 대응은 이것을 묵묵히 감당하면서 우리가 가야 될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고난을 감당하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우리들이 갖고 있는 힘, 우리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보여주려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우리의 힘을 행사하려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이 될지 말이죠. 과연 그런 모습이 사람들에게 정말 선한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본이 되는 모습이 될지 우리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 교회를 향한 손가락질은 오늘 이 순간 가장 극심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어쩌면 단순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입장의 문제가 아니라 고난을 감내하는 법을 잊어버린 우리 한국교회의, 한국교회의 모습 때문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과 현실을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처럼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봉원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한 것을 거부할 수, 거부해야 한다 가르쳐 주시고, 선한 일에 힘쓸 것을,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에 힘쓸 것을, 섬기는 일에 힘쓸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정말로 선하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결단을 흔드는 것들이 있다면 그 힘, 그 흔드는 상황들과 유혹들로부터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에게 부당한 고난이 찾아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모욕을 감당하시고 십자가형을 감당하셨던 예수님을 날마다 떠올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예수님을 따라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또 그 선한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게 될 때에 그 고난과 핍박을 예수님을 생각하며 넉넉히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넉넉히 감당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그러한 걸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작은 움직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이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에 그러한 놀라운 복들과 은총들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길 우리가 혼자 걸을 수 없으니 성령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걸음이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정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